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뉴스는 북한 U-17 여자 월드컵 우승 소식인데요. 이게 그냥 단순한 스포츠 뉴스로 보기에는 흥미로운 지점들이 정말 많죠. 경기 결과보다 평양 거리의 풍경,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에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뉴스들을 보니까 정말 그렇죠. 월드컵 2연패라는 그 성과 자체도 대단하지만요. 북한 매체가 이 승리를 주민들에게 전달하는 방식이 이번에 완전히 달랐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맞아요. 우선 사실관계부터 간단히 짚어볼까요? 북한이 네덜란드를 3대 0으로 꺾고 또 우승을 했어요. 이게 2회 연속이고 통산 네 번째라니 정말 대단한 성과죠. 특히 그 평양국제축구학교 출신 선수들이 득점왕이랑 최우수 선수상을 거의 휩쓸었고요.
네, 선수들 기량은 뭐 의심할 여지가 없죠. 하지만 진짜 이야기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북한의 관영 매체들이 이 승리를 보도하는 방식이 이전과는 확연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어떻게 달라졌다는 걸까요? 이전에도 스포츠를 체제 선전에 활용하는 건 뭐 계속 해오지 않았나요?
물론이죠. 물론인데 지금까지는 늘 잘 조직된 모습만 보여줬어요. 예를 들면 체육관 같은 실내 공간에 수백 명이 모여서 아주 일사불란하게 응원하는 장면이요.
아, 네네, 그렇죠.
그런데 이번엔 평양역 앞 대형 전광판에 시민들이 모여든 거리 응원 장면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건 정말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저도 그 뉴스를 봤는데 묘사가 정말 생생하더라고요. 쌀쌀한 날씨에도 수많은 인파가 인공기를 흔들면서 자리를 떠나지 않고 심지어 차를 세우고 경기를 지켜보는 운전자나 식당 TV 앞에 모인 손님들 모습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보여졌죠.
네, 노동신문은 평양역 주변은 환희와 격정의 바다로 화려하였다. 이런 표현까지 썼죠. 서로 얼싸안고 기뻐하는 모습, 심지어 선수 가족들이 집에서 경기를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까지 공개했어요.
아, 가족들 모습까지요?
네, 이 모든 게 뭘 의미할까요? 이건 단순한 스포츠 중계가 아니라 아주 잘 연출된 하나의 공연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공연이요? 하지만 월드컵 우승은 어디서나 큰 뉴스고 사람들이 정말 기뻐서 나온 좀 자연스러운 반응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주민들의 순수한 기쁨도 분명히 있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북한 당국이 그 장면들을 어떤 의도를 가지고 선택하고 편집해서 보여주느냐는 겁니다.
아, 의도요?
네, 이전에 그 딱딱하고 통제된 모습 대신 겉보기엔 자발적으로 보이는 거리 응원을 통해서 우리 사회는 이렇게 활기차고 모두가 하나 되어 기쁨을 나눈다. 이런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통제된 응원이 아니라 우연히 포착된 듯한 그런 생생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선전 효과를 극대화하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외부에는 정상 국가 이미지를 보여주고요. 내부적으로는 국가적 성취를 개인의 자부심과 연결시켜서 결속을 다지려는 아주 정교한 선전 전략인 셈이죠. 이건 북한 선전 방식의 중요한 변화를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결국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뉴스는 축구 경기 우승 그 자체가 아니라 북한의 선전 방식이 연출된 자발성이라는 새로운 단계로 진화하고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국가가 만들어낸 성과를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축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것. 이게 훨씬 더 세련되고 효과적인 방식이니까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네요. 북한은 왜 지금 이 시점에 자발적 거리 응원이라는 카드를 꺼내들었을까요? 이것이 앞으로 북한이 보여줄 새로운 선전 방식의 시작일지 이 뉴스를 보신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